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자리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우리 팀은 시메트라가 있기 때문에 입구에서 열심히 막아야 됩니다. 자, 막아보도록 하죠. 자, ready go! 호! 호! 겐지.
아이고.
일단 겐지 맥이에요. 저기 라인님 좀 맞아주세요. 아, 저기 자리야 있네. 나이스. 호우컷. 호우님 좀 맞아주세요. 아니다, 라인님 드릴게요. 방벽. 감사.
자리야 끌었어. 아, 나 잔다, 나 잔다.
케어중 케어중.
케어줘.
앞에서 막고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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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리야 공 많이 차.
라인님 방벽 한번 드릴게요.
화면 들어갔어요.
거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네.
거점아. 이 뒤쪽에 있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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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자리야 들어왔어요.
자리야 컷.
다운.
라인 돌진.
뭐야, 뭐야.
라인 돌진했어요.
나, 나, 나.
아나 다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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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아나 다운. 여기 오른쪽 방에 딜러 있어요, 두 명.
오른쪽 방에 딜러 둘.
뺐다.
맥도 개피였어요.
나이스.
맥 살아갔어요. 맥 살아감. 맥 오른쪽 벽에 붙었어요. 맥 정면. 라인 방벽 드릴게요.
자리야 공 있을 거예요. 좀 퍼, 퍼져야 돼. 자리야 공 있어. 이거 퍼져야 돼.
네. 제가 나보다 빨리 돌릴라나? 아나 뒤쪽에. 나이스.
아, 잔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여기 방 안에 정리합시다. 나이스. 라인님 한번 들어가시고. 나이스.
정면, 정면.
어,
좋아요. 정면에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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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아나 다 있어요. 정면에. 아나 컷.
우리 자리야 공 있네.
저 궁 있어요.
왼쪽 맥크리랑 메르시 있어요.
자리야에, 자리야에 라인 뽕 줘서 막죠.
네. 정면 한번 천천히. 왼쪽에 맥크리 메르시.
네, 오른쪽 겐지 왔어요.
네.
심해가 가고 있어.
오케이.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자리야 좀 끌어봐.
지금 가자고?
라인 뽕 주고.
고!
나 이거 순간이동기 부셔졌어. 빨리 해야 돼.
고고고고고고고!
아, 망.
석양, 석양, 방벽 뚫어야 돼.
망했는데 이거?
아, 우리 아나 잘렸다.
저기 자리하고. 아, 홍겐지인데? 이거 순간이동기 필요 없죠 지금 순간이동기.
아, 망 나왔어야 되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망치가 제대로 들어왔네. 아깝다.
시메트라 순간이동기가 부셔졌어.
메이, 메이로 바꾸시네? 그럼 제가 루시우 갈게요.
이거 힐러 하면 안 되나? 원일이에요, 원일.
제가 루시우 뽑-, 뽑았어요. 메이 있으니까 제가 루시우 바로 뽑아서 B, B 막죠. 여기. 여긴 어차피 B 막는 게임이니까.
쟤네 힐 밴 빠졌고.
저, 저 자리야 궁 없거든요. 어, 호그
쟤네 왼쪽에 겐지요.
네.
왼쪽에 겐지 심해.
라인 잡아요 이거.
라인 잡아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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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라인 짤.
네.
힐 드릴게요. 어? 라인, 라인만 살았는데?
살렸어요.
아이고 까비다. 바로 얼릴 수 있었는데 이거. 라인 반피. 아, 라인이래. 겐지 반피. 겐지 왼쪽에 있어요.
라인 필.
라인 필.
필 받았다.
겐지 넘어가요. 이 층으로. 아나님 쪽으로 겐지 가요. 맥님 그거 봐주세요.
쪽 갔어.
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저 궁원. 저, 저 라인 궁원.
오케이. 이 층에 겐지. 석양.
석양 석양 방벽 들어야 돼.
석양이요.
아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오른쪽 오고 오른쪽 오고.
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내 쪽으로 휘었네 갑자기.
망치 꽂아야 돼 이거.
아.
망치 꽂아야 돼.
나이스.
아, 뒤에 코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때문에. 이거 메이 한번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메이 한번 비볐어요. 호그랑 저랑 가요 지금.
저 가서, 가서 바로 꽂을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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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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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로드 왼쪽에. 로드 개피 컷.
호그 궁 빼고.
나이스. 쟤네 위도우 있나? 잘못 봤나? 잘못 봤네. 겐지 튕겨내기 없어요. 저 궁 팔십일 퍼센트. 쟤네 이십사 퍼센트 먹었어요 저쪽.
네.
힐 드려요. 저 힐 쿨이요. 힐 쿨 십 초. 라인 힐 밴이요 저희.
자리야로 바꿔야 돼.
네.
뒤에 겐지.
오케이. 이 층에
왼쪽 위에 라, 라인이랑 맥크리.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빠졌는데?
겐지 빠졌어.
겐지 빠졌고.
아 이걸. 겐지 뒤 도는 거 내가 볼게.
네. 겐지 오른쪽 정면, 정면 오른쪽.
왼쪽 이 층. 오른쪽, 오른쪽 호그.
오른쪽에 호그, 오른쪽에 호그.
아.
아, 나 누웠다. 큰일났네 이거.
아 겐지 끌었는데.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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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석양에 지금 메이 다운. 쟤네 메르시 궁 있을 거예요.
네.
저 금방 갈게요. 이거 바로 비트 쓸게요.
저 궁 썼어요.
바로 비트 쓸게요.
아 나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호응해줘 호응해줘.
호응할 사람이 없어요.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하고 있어요. 아우.
비빌 거 다 꺼내 빨리.
메이, 메이 버티고 있어요 지금.
저 디바 꺼낼게요.
네. 비빌 거 들고 갑시다. 일단 루시우 들고 가고 있어요 계속.
오른쪽 다, 다 반피 다 반피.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호그 잡아 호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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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호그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겐지 개피. 메르시 메르시 다음. 그 다음 겐지.
메르시 다운. 겐지, 겐지.
힐 들어가요.
막았다. 이거 아나 꺼내와야 돼.
이거 아나 꺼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윈스턴 볼게요 제가. 디바님 살아올 수 있나?
아, 디바님 그냥 죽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라인 라인도 꺼내야 돼.
저 죽고 다시 바꿀게요.
네, 이거 다시 뽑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인으로. 정면에 지금 보고 있어요. 정면에 라인 좋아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로드, 로드궁, 로드궁, 로드궁. 우리 메인님 죽을 것 같은데?
라인 왔어요.
네. 제 라인 뽕 받았고. 어, 쉣!
거점 밟아야 돼, 거점.
와, 저거 아직도 땡기고 있네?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필.
나이스.
메르시 부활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쟤 궁 또 나오네?
라인, 아.
나 케어 안 되나?
비벼집니다. 아, 왜 이렇게 때려, 나, 라인이. 뒤에, 뒤에 봐야 돼요.
비벼 비벼 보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메이 궁 언제 들어와?
메이 궁 아까 썼어요. 저 궁 있어요. 루시우 궁 돌아요, 이제. 루시우 궁 돌아요, 루시우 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고 혼자.
안 써도 되겠다.
나이스. 막았다.
나이스. 삼십 퍼센트면은 아주 적당하게 좋네. 저 궁 on이요. 슬슬. 겐지 왼쪽 이 층.
이 층, 이 층 겐지.
왼쪽 이 층에 겐지. 쟤네 루시우 나왔거든요.
윈스턴 들어와요.
루시우 궁 없을 거예요. 겐지 왼쪽 돌아요, 지금. 윈스턴 점프.
하나.
겐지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아나님 내려와요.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거기 겐지 있어요. 겐지 뒷라인. 겐지 뒤쪽 보고 있어요, 지금. 쟤네 한번 들어올 거예요, 지금.
겐지 어딨어?
겐지 뒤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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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겐지 우리 거점에.
거점만.
힐 쓸게요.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거점 컷.
맥크리.
맥크리 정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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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구 퍼센트만 먹으면 돼요, 형들.
이십구 퍼센트면 한 칸만 먹으면 돼요, 여러분.
<coughs> 네.
네, 자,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좋아, 역시 힐러는 브리핑을 진짜 잘해주면 돼. 브리핑이랑 이제 케어해주는 그런 것만 잘해줘도 돼요. 아, 근데 자리야에서 앞에 막을 수 있었는데 망치가 너무 잘 들어갔어. 그거 좀 아깝다. 망치 없었으면은 밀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자, 어떻게 갈래요? 이러면 크리스탈님, 그 뭐야, 로드호그나 자리야 같은 거 되세요? 제가 제냐타 갈게요.
저, 저 자리 할게요.
자리야? 오케이, 제가 제냐타 할게요, 그러면.
네.
에이. 야, 이거 왠지 기분 좋다. 느낌이 좋다. 이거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짠짠짜르란 짠짜란짠. 저기 스웩. 브리핑 스웩.
아니요.
짜라짠짠짜란 짠짠짠짠.
아, 나 시간만 못 쓰지 별로 못해요.
쫙 쫙 쫙 쫙 쫙 쫙 쫙.
<clears throat> 루시우 안 돼요. 바로 뚫죠, 루시우. 그냥 이속 받고.
나의 브리핑 스웩을 받아라, 이 자식들아.
어리석은 제라르, 너 같은 여자를 넌 그 일을 몰라.
아, 근데 이거
어, 루시우 놓고 바로 뚫어도 되고.
루시우 넣고 바로 뚫어도 되고, 아니면은 위도님 그 위도 하실 거죠?
루시우. 파 말고 루시우 하신 다음에
네, 하다가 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위도 하시면은, 아니 막 바꾸실 거면은 뭐 파라 같은 거 하셔가지고 파르시 같이 가도 되고.
그거
아, 메,
아 이거 하실 거면은 그 저
파르시 해도 될 것 같아.
아 메르시 할 줄 아세요?
그냥
네네.
아, 뭔가.
안 되는 거 없어요. 오케이, 그럼 메르시 갈게요. 파르시.
아, 라인 힐만 잘.
일단 메르시 한 번만 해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나 일단 한 발 쏘고 뺄게 이거.
곧
오케이 오케이
이 층 뒤에서 막는지 앞에서 막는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막으면 한 마리 자 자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공버프 이제 빡 주면서 깨면 되겠네. 자, 여러분 가봅시다. 깔끔하게 이기러 가요.
에, 화이팅.
화이팅. 얘네 뭐 앞에 뭐 있나? 한 명만 앞으로 먼저 나가봐요.
앞에 솔저.
있네. 솔저 오른쪽.
어, 에너지 좋고.
적을 도착했어.
멜 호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왼쪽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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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야, 파라 꺼낼게요. 얘네
아 메이 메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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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는데?
정면에서 일단.
아 메이 방 메이 방 일단
메이 있다 메이 있다 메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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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메이 왼쪽 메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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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낼게. 파라 파라 있어요.
에, 파라 꺼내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라인 오면 가요. 빠져 빠져 빠져.
네.
라인 오면.
쟤네 솔저예요. 솔저.
메이 왼쪽에 있거든요.
어디가
이거 오른쪽 돌아야 돼 그러면 이번에.
네네.
아니 메인 쪽에 돌진하니까 나 쉴드 줄래요?
제가 여기 있어요.
자리야가? 라인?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먼저 떨어졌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도와주세요.
저 필.
메이 어딨어? 메이 위치로. 메이 정면.
메이 몰라. 벽, 벽 치려고만 하는 거야.
왼쪽. 왼쪽 와요 왼쪽 와요. 일단 왼쪽 들어와요
왼쪽 왼쪽 갑시다.
왼쪽
왼쪽 들어와요.
왼쪽.
왼쪽. 메이 거점 메이 거점.
오케이.
말끔히 치료해.
어 파라 일 좀 파라 일 좀 힐 꽂아야 돼.
파라 힐 들어간 중, 힐 들어간 중.
루시 개피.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바로 이제 일단 일단 맥크리 맥크리
네.
이 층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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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하고. 맥크리 타.
공격력을 높.
솔저 이 층 봐줘요. 솔저 봐줘요.
거점 밟고 싶으면 안 하게 하면 안 하, 안 하게 하면 돼요.
솔저 필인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치유의
됐어요 됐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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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
라인 힐 들어가는 중.
어 씨발.
라인 힐 들어간다.
나 일 좀 나 일 좀.
라인 힐 들어간다.
한번 쏠게요, 일단.
파라 일 좀 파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이 지금
파라 일 좀.
라인 다운.
피일이라서 어떻게 할 수 없어.
저 피 삼, 피 삼, 피 삼, 피 삼.
어, 살려!
오, 나이스.
파라 일 좀 제발.
파라 파라 어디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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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솔저 필이야 솔저. 나 죽었어. 솔저 이 층 제발.
파라 안 보여.
아.
아 지금 메이가 이거
솔저 뭐, 솔저 궁 솔저 궁 이 층에.
나 뺐어요 그냥.
이거 파라 궁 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 힐 드리려고 했는데 라인 너무 두들겨 맞고 있어갖고 죄송해요.
메이 지금 계속 견제하고 있거든요. 좀 해주세요.
다시 싸우겠습니다.
에이, 쟤네 지금 솔저만 자르면은 공중 견제 잘 안 돼요. 그 솔저 자르는 것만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피 있어서 솔저 잘라.
그러면 왼쪽 이 층 갈까요? 왼쪽으로.
저 그냥 메르시랑 돌아갈게요 그냥. 내가 흔들고 있을게.
아, 알겠어요.
오케이
한 번, 한 밖에 없어요.
Go.
제가 함께합니다.
어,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자리아니 궁 몇이에요?
어디가 아프세요?
팔십사요.
팔십사?
네.
아 메이 저 따야 되는데 저 지금 지하철 거슬린 건데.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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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솔저 뒤에.
아나컷 아나컷 뭐야 나 힐 밴 먹었어?
에이, 힐 밴 드셨어요.
일단 일단 아나 없어. 저기 힐러 없어요.
지금 솔저랑 지금 일 대일 하고 있어요. 솔, 솔저 반피
메이 어디서?
안돼 안돼.
메이 메이
혼자 나와야 돼 그냥.
솔저 반피.
메이 메이 메이.
이 층 솔저 반피.
메이 어디야 얘? 어디 쏘는 거야?
여기 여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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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기 아나 없어.
왼쪽 좋아.
빨리 잘라야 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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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들어와요.
라인 핑퐁이야.
아 라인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왜
쓰지 말고 쓰지 마요.
아, 저 궁나무 일단.
그냥 파란님 돌아가지 말고 그냥 와요. 그게 나아요. 정말 같이 뚫어.
저 죽어요, 죽어요. 이거 자리야 궁 있으니까 한 번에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자리야 파라공 가죠.
아, 자리야 파라.
주는 방벽 아껴요. 저 파라공 쓰면.
발키리 슈트 가동.
네.
갑니다. 궁 육십사 퍼센트.
아, 저 메이 쪽에 망치 써야 되는데. 메이 존나 거슬리네. 저들은 계속.
갑시다
저 왼쪽
이거
갑시다.
돌아갔어요.
입구에 모여있으니까 궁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치유의 물결 가동.
어, 박아, 이거 라인 좀 박아, 그냥 공 이거. 박아 돼.
그냥 박아버려요.
박아 박아. 성공 박아야 돼.
박아버려요 박아버려.
세 명.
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뭐야 뭐야! 아 메이벽에 막혔네 씨발.
라인이 뒤에 하나.
메르시 부활도 있어. 메르시 부활도 있어.
아이씨, 메이 포커싱 진짜.
아.
아, 안 맞는다. 파르시 앙이 좋을 것 같은데. 안 되면 빼는 게.
저 궁 있어요 일단은.
저 겐지 한 번만 해주세요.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네네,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쟤네 궁 몇 개 빠졌죠? 세 개 빠진 것 같은데?
파라를 중심으로 하지 말고 라인 중심으로 해요. 그래야 해야 돼.
솔저 하나 윈스턴.
네, 솔저 아나 윈스턴 뺐대요.
파라 못 따잖아, 이러면. 아, 또 메이고 이거 봐. 아, 메이를 잘라야 되는데. 라인 죽었어요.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살릴게요 그냥.
필 루시우 컷.
발할라를 향하여.
살렸어 살렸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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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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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좀 도와줘요.
라인 잘라, 라인 잘라, 라인 잘라.
나 도와줘 도와줘.
라인 컷 라인 컷.
거점 거점 밟아주고 윈스턴 봐줘요.
솔저 피판이에요.
솔저 피반 솔저 피반. 왼쪽 방 왼쪽 방에 솔저 피반. 저 루시우 들고 갈게요.
거점을 먹는 중.
루시우 들고 감. 나이스. 자, 한 칸만 먹으면 돼요 저희.
가자. 우리 궁 빨리 온 사람. <clears throat> 맥클이랑.
저 여기 회전 초밥 혼자 있거든요?
솔저 회전초밥 혼자 있대요. 나이스 나이스.
솔저컷 솔저컷.
나이스 다운.
바로 가자
바로 바로 가죠.
가요, 가요, 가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가자
호흡, 호흡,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요 이거.
메이 병, 메이 병, 메이 병 조심.
메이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메이 위치 받고 힐 들어가요.
가자 빨리 빨리 빨리.
힐 들어가.
솔저 없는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메이 병.
아 나 잔다.
이게 망치자. 누웠다, 다 누웠어.
나이스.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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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뒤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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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고 솔저 밀었어요.
솔저 솔저 솔저.
<clears throat> 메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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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만.
메이 볼게요. 메이 포커싱 메이 포커싱.
나이스 나이스.
먹었다, 먹었어. 하나, 하나, 하나 내려와, 하나, 하나.
거점에 거점에 아나 거점에 아나 아나 포커싱.
하나, 쭉 빠지고.
아나컷 아나컷.
아나 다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아 솔저 씨발 앞에서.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야 이거 왜 파라 <laughs> 파라 진짜 못하는데? <laughs> 아니 이거 파라가 잘 못했어. 그리고 상대 솔저가 좀 얼타가지고 이게 어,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다시 이겨졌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솔저가 개짤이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가보죠. 다음 라운드도 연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